안녕하세요, 트로통입니다. 여러분, 혹시 어제 앵커리의 똑티비 채널에 올라간 저와 앵커리가 만든 인천 콘서트 콜라보 후기 영상 아직 못 보셨나요? 대부분 보셨죠? 혹시 아직 못 보셨다면 이 영상이 끝날 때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이 끝나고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앵커리의 똑티비를 만들어가는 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정말 프로분들이 모여서 임영웅에 대해서 제대로 전하고 수준 있는 방송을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어제 임영웅의 인스타그램에 콘서트 후기처럼 네 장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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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콘서트를 보고 온 사람으로서 사진만 봐도 그때의 감동이 다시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하물며 콘서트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더욱 감동과 설렘을 주는 그런 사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첫 번째 사진은요, 누구보다도 임영웅 본인이 감동을 받은 그런 느낌의 이미지입니다. 위에서 조명이 예쁘게 올라와서 머리카락과 반짝이 상의가 빛나고 있죠. 두 번째 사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연핑크 의상을 입고 콘서트 중에 무지개를 노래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얼굴이 참 해맑게 웃고 있죠? 특히 이 색상의 의상은 아무나 소화할 수 있는 색상이 아닌데 임영웅이기 때문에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진은 바로 콘서트 댄스팀과 함께 찍은 사진이라고 하죠. 이제 대구 콘서트와 서울 콘만 남아있는 이 시점에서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댄스팀의 얼굴을 공개하는 것은 아티스트로서 큰 배려이고 댄스팀 멤버 각각에게는 큰 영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사진은 제가 콘서트 후기 영상 중에도 언급드렸던 감성 노래를 부르기 전에 몰입하는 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깊이 노래에 빠지기 위해서 집중하여 몰입하게 되면 이 모습을 보는 사람에게도 아티스트로서의 진중함이 느껴지고 노래에서는 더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측에서 콘서트 후기와 같은 이미지들을 대방출해줘서 너무나 고맙고 좋은데 이 인스타그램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건 바로 사진의 해상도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임영웅의 최신 사진들을 좀 크게 보고 싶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트로통 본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미지 픽셀 작업을 해서 사진을 더 크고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감동 사진은 원래는 이 정도 크기의 사진입니다. 마치 필름 카메라로 찍은 것처럼 임영웅 주위에 이렇게 노이즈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 특징을 그대로 살려서 얼굴과 의상이 더욱 선명하고 빛나도록 작업하였습니다. 보정한 사진 보시죠.
두 번째 연핑크 의상 사진은요, 작업하면서도 결과물이 가장 눈에 띄게 좋아져서 좀 보람을 느꼈던 작업이었습니다. 바로 보실게요. 이 얼굴을 보세요. 얼굴의 해맑음이 더 크게 느껴지지 않나요? 옆에 댄서의 얼굴도 확실히 보정되었어요. 즐겁게 춤추는 모습이 참 보기 좋습니다. 세 번째 콘서트 팀과 함께한 사진은 작업하면서도 아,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임영웅의 콘서트가 더욱 빛이 났다. 정말 숨은 공로자들이다 라는 마음으로 작업했습니다. 물론 이분들이 페이를 받고 춤을 추겠지만 콘서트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정말 프로의 모습으로 자신이 아닌 임영웅을 빛내주기 위해 끝까지 웃으면서 춤을 췄습니다. 아티스트를 위하는 그런 마음이 느껴졌어요. 보정한 이미지를 보실게요. 전에 사진보다 멤버 얼굴 하나하나 살아있죠? 이 분들이 바로 임영웅 전국 콘서트 I'm Hero 댄스팀입니다. 마지막 몰입하는 모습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인 사진은 원래 이 정도의 크기였는데 이렇게 약 네 배 정도 키워서 머리카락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크게 보니까 더 몰입이 되네요. 이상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의 이미지를 더 크게, 더 예쁘게 작업해 보았습니다. 저는 임영웅의 팬심을 담아서 임영웅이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트로통을 운영 중이다 보니까 무엇보다 많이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컨텐츠의 다양성입니다. 이미 많은 유튜버 분들이 임영웅의 최신 뉴스들을 다루고 있고, 특히 임영웅의 현재 진행 중인 위대한 행보에 대해서 많은 칭찬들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동일한 컨텐츠가 아닌 제가 할 수 있는 무언가를 고민하고 임영웅의 다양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로통이었습니다.